안녕하세요. 마미손TV입니다. 오늘은 요즘 방어구는 어떤 조합으로 가져가야 하나에 대해서 개인적인 의견을 영상으로 정리해보았습니다. 이렇게 꼭 쓰세요가 아닌 각 방어구 조합에 대해 개인적인 생각을 정리해봤으니 여러분들께서 요즘엔 뭘로 가야 좋아요? 라는 물음에 제 개인적인 추천보다는 결정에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먼저 요즘 방어구 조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초보자 서버에서 쓰시는 울프사, 바스티 유일의 크리빌드 조합, 수호자사 울프 1이나 레니게이드 1의 원소 빌드 조합, 레니게이드사 바스티 유일의 약점 빌드 조합은 초심자 빌드라고 정하겠습니다. 두 번째, 폴른사 빌드, 크리 계열과 원소 계열 둘 다 사용할 수 있는 범용성 좋은 빌드입니다. 나머지 한 자리에는 장전 속도를 원하면 레니게이드, 탄창 용량을 원하면 울프를 채용하는 빌드입니다. 세 번째, 세이버 3의 나머지 두 자리 채우는 빌드, 높은 쉴드량을 기반으로 전투를 풀어나가는 빌드입니다. 기본적으로 세이버 3셋의 원소를 높이려면 수호자의 총기댐과 트랜스를 높이려면 폴른 2 크리 확률을 높이고자 하면 울프 2 핵심 방어구를 크게 안타는 무기들은 폴른 3 이런 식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첫 번째, 초심자 빌드의 장단점. 장점, 피를 90% 이상 유지시키고 있으니 갑자기 죽을 일이 덜함. 단점, 세 빌드 중 비교적 약한 딜. 쉴드가 많지 않아 방어구, 내구도가 금방 닳음. 멘탈이 줄어들게 되면 계속 신경을 써줘야 함. 두 번째, 폴른사 빌드의 장단점. 장점, 폴른사 셋의 효과로 인해 안정적. 앞서 설명했던 초심자 빌드보다 준수한 딜. 지속적으로 쉴드가 채워져서 방어구 내구도가 덜 닳게 됨. 단점, 나머지 한 자리 방어구 조합이 뭔가 애매함. 세 번째, 세이버 3 빌드의 장단점. 장점, 전투가 계속된다면 꾸준한 쉴드 수급. 앞서 설명한 두 빌드보다 준수한 딜. 스포어 구간으로부터 어느 정도 해방됨. 단점, 전투를 멈추게 되면 감염물 소환으로 쉴드를 채워주지 못하면 사망할 확률 매우 높음. 솔플시 감염물 소환하고 사망하는 경우 다시 살아날 때 바로 죽을 확률 매우 높음. 사용할 수 있는 무기의 종류가 좀 한정적입니다. 한 줄 요약. 나는 컨트롤이 자신 있어서 매우 높은 딜량을 원한다 하시면 세이버 빌드.
나는 안정적이면서 적당한 딜량을 원한다 하시면 폴른 빌드. 처음 시작하신다면 초심자 빌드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건 마미손의 개인적인 생각을 담은 영상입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방어구 조합 선택을 조금이라도 편하게 해드리고자 설명을 정리해서 만든 영상이니 참고하셔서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한가위 보름달처럼 밝고 환한 기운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마미손 올림.